여러분, 한순간의 실수로 회사 전체 인터넷을 마비시킨 신입 정보통신 기사의 이야기를 들어보신 적 있나요? 오늘은 바로 그 주인공이 된 신입 직원 철수의 파란만장한 하루를 따라가 보겠습니다. 어느 월요일 아침 창밖에는 빗소리가 장단을 맞추고 천둥까지 쿵쾅거리던 날이었죠. 분위기도 꿀꿀한데 철수는 갓 입사한 정보통신 유지보수팀 신입 긴장 반 설렘 반 출근했습니다. 그런데 시작부터 일이 생겼어요. 사무실 구석 서버실에서 케이블 정리를 하라는 지시를 받은 겁니다. 좁은 서버실 안은 수십 개의 랜선과 전선들로 거미줄처럼 엉켜 있었고 냉장고처럼 웅웅거리는 서버 소음에 공기는 후끈후끈했죠. 선배는 잠깐 층내 다른 요청 들어와서 다녀올게. 여기 케이블들 한번 정리 좀 해봐 하고 철수를 두고 나갔습니다. 신입 철수 마음속으로 첫 임무 잘 해내자 다짐하며 팔을 걷어붙였어요. 철수는 케이블들이 마치 삶지 않은 스파게티 면발처럼 흐느적 엉킨 것을 보고 야심차게 정리를 시작했습니다. 케이블 타이도 꺼내오고 용도별로 선을 묶고 먼지도 털어내며 나름 순조롭게 진행되었죠. 이왕 맡은 일 깔끔하게 해보자. 그는 의욕이 넘쳤습니다. 그런데 한창 정리하던 중 구석에 색바랜 회색 랜선 한 가닥이 눈에 띄었어요. 어디에도 연결되어 있지 않은 듯 보이고 어떤 라벨도 붙어있지 않았죠. 철수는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뭐지 이 선? 양쪽 다 꽂혀 있긴 한데 라벨도 없고 혹시 예전에 쓰다 만 선이 그대로 남았나? 선배에게 물어보려 했지만 선배는 아직 안 돌아왔고 무전기도 지지직거리며 잘 안 들립니다. 철수는 잠시 망설였지만 곧 결심했습니다. 에이, 설마 이게 중요한 선이면 라벨이 있겠지. 지저분하니까 뽑아버리자. 그리고는 문제의 랜선을 쓱 뽑아버렸습니다. 그 순간이었습니다. 마치 영화에서 주인공이 금단의 버튼을 누르는 장면처럼 서버실의 조명이 잠깐 깜빡하는 듯한 느낌이 들었어요. 철수는 등골이 서늘해졌지만 일단 별다른 변화가 없으니 괜찮나? 싶었습니다. 그러나 불과 10초도 채 지나지 않아 사무실 복도에서 심상찮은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죠. 어? 인터넷 왜 이래? 아, 나만 인터넷 안 돼. 서버 다운된 거 아니야? 여기저기서 아우성이 터져 나왔습니다. 눈 깜짝할 새 사무실 분위기는 아수라장이 되었습니다. 순간 철수의 머릿속에는 설마 방금 그 랜선 하는 생각이 번개처럼 스쳤어요. 심장이 철렁 내려앉는 느낌이었습니다. 철수는 화들짝 놀라 방금 뽑은 랜선을 다시 후다닥 꽂아봤습니다. 그러나 이미 때는 늦었죠. 한번 끊어진 네트워크는 플러그를 다시 꽂는다고 즉시 부활하진 않거든요. 서버와 스위치들은 갑작스런 연결 해제로 당황한 상태였고 수백 대 PC들이 한꺼번에 재접속을 시도하면서 교통체증이 걸린 셈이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복도 끝에서 얼굴이 새빨갛게 달아오른 부장님이 보폭 크게 달려오는 게 보였습니다. 부장님의 눈은 지금 누가 사고 쳤냐?
고 말하는 듯 했어요. 철수는 그야말로 얼음처럼 굳었습니다. 부장님이 서버실 문을 팍 차고 들어와 외쳤습니다. 인터넷 왜 이래? 무슨 일 있어? 철수는 목이 콱 막혀 아무 말도 못했고 그때 마침 선배도 허겁지겁 돌아왔습니다. 선배는 사태 파악이 안 돼서 당황한 눈치였지만 책상에 놓인 랜선 한 가닥이 뽑혀 있는 걸 보더니 얼른 상황을 눈치챘어요. 철수가 가리킨 그 랜선을 본 선배의 얼굴은 헉 하는 표정이 됐죠. 알고 보니 철수가 뽑아버린 그 오래돼 보이던 회색 랜선은 절대로 버려진 선이 아니었습니다. 과거에 라벨이 떨어져 표시가 안 돼 있었을 뿐 사실은 회사 외부 인터넷망과 내부망을 연결해주는 주요 백본 회선이었던 거예요. 그 선 하나 뽑힌 바람에 회사 전산망이 순식간에 두절되어 버린 것이었습니다. 부장님은 깜짝 놀라서 뭐라고? 백본? 그걸 왜 뽑아? 하고 고함을 질렀습니다. 철수는 심장이 쪼그라드는 기분이었죠. 부장님 표정이 워낙 험악하니 철수 눈에는 마치 얼굴 뒤로 불꽃이 메라메라 타오르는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다급한 건 복구가 먼저입니다. 선배는 재빨리 응급조치에 들어갔어요. 부장님, 우선 스위치 재기동하고 백본 다시 연결했습니다. 조금 기다리면 복구될 겁니다. 선배가 키보드를 바쁘게 두드렸습니다. 네트워크 스위치를 재부팅하고 뽑았던 라인을 다시 연결한 뒤 서버와 라우터 상태를 점검하기 시작했죠. 그러나 한번 다운됐던 네트워크는 쉽게 살아나주지 않았습니다. 쏟아지는 접속 요청 홍수 속에 인터넷은 여전히 느려터진 거북이 마냥 기어갔고 직원들의 불만은 끊이질 않았어요. 영업팀 김대리는 옆자리 동료와 와이파이 잡아봐, 데이터 핫스팟이라도 써 하며 야단법석, 개발팀 박 과장은 git push 날린 게 증발했어 라며 머리를 쥐어뜯고, 심지어 옆 부서 과장님은 내 주식 주문 못 넣어서 손해보면 어쩔 뻔했어 하고 농담 반 진담 반 투덜대는 상황이었죠. 10분 남짓한 인터넷 중단이 마치 10년 전 원시시대로 돌아간 것처럼 여기저기 큰일 난 분위기였습니다. 철수는 속으로 망했다. 이제 어떡하지? 수백 번도 생각했습니다. 땀은 속옷까지 흥건하고 눈앞이 아찔했어요. 혹시나 하는 마음에 기도도 했답니다. 그때 선배가 단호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침착하게 하나씩 확인해 봅시다. 금방 복구됩니다. 그 말 한마디에 철수는 겨우 정신을 붙들었죠. 선배의 말대로 조금씩 네트워크가 정상으로 돌아오기 시작했습니다. 스위치가 재부팅을 완료하고 라우팅 테이블이 갱신되자 연결 속도가 점점 올라갔어요. 몇 분 후 사무실 여기저기서 된다, 메일 들어왔다 하는 환호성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웹페이지가 열리고 이메일도 도착하고 모두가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죠. 부장님도 굳었던 표정을 풀며 이마에 땀을 훔치셨습니다. 철수는 그 자리에 주저앉을 뻔했지만 꿋꿋이 버텼어요. 그렇게 약 10여 분간의 대혼란 끝에 사태는 일단락되었습니다. 한숨 돌린 부장님은 철수와 선배를 회의실로 불렀습니다. 철수는 잔뜩 주눅이 든 채 따라갔죠. 부장님은 먼저 선배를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이렇게 중요한 회선에 라벨도 안 붙여놨어?
부장님의 목소리는 여전히 날이 서 있었지만 철수를 바로 자르겠다 이런 분위기는 아니어서 그나마 다행이었어요. 선배가 연신 고개 숙이며 죄송합니다. 제 불찰입니다. 앞으로 전부 재정비하겠습니다 하고 사과했죠. 부장님은 이어 철수를 보며 조금 누그러진 목소리로 이야기했어요. 신입이니까 모를 수도 있지. 하지만 다음부터 모르면 손대지 말고 꼭 물어봐. 철수는 연거푸 예, 예, 잘못했습니다를 외쳤습니다. 부장님은 마지막으로 일단 다시는 이런 일 없도록 대책 세워 보고서 작성해서 내라고 지시한 뒤 회의실을 나가셨어요. 짧고 굵은 면담이 끝난 겁니다. 철수는 거의 기진맥진한 상태로 고개를 떨구고 있었는데 선배가 어깨를 툭툭 두드렸습니다. 많이 놀랐지? 철수는 눈물이 날 뻔했지만 참았습니다. 선배가 씩 웃으며 말했어요. 사람 일이라는 게 원래 한 번씩 사고치며 배우는 거야. 나도 예전에 큰 실수 몇 번 했었다. 철수는 눈이 동그래졌습니다. 선배도 신입 시절 공유기 설정을 잘못했다가 건물 전체 인터넷을 마비시킨 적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땐 나도 식은땀 줄줄에 쥐구멍 찾았지. 근데 어때, 살아남았잖아? 철수는 선배의 유쾌한 위로에 조금 웃음이 나왔습니다. 선배는 이어서 진지하게 말했어요. 우리 일은 작은 실수가 큰 결과로 돌아올 수 있어. 실제로도 기술자가 케이블 하나 잘못 건드려서 수천 명 인터넷 서비스가 다운된 사례들이 왕왕 있어. 철수는 고개를 끄덕이며 귀담아 들었습니다. 오늘 너도 크게 배웠으니까 앞으로 더 잘할 거야. 자, 이번 기회에 제대로 배우고 넘어가자. 그날 오후 선배는 철수와 함께 문제가 되었던 랜선에 굵은 형광색 라벨을 붙였습니다. 100번에선 마이너스 손대지 말 것 이라고요. 그리고 부장님께 보고할 재발 방지 대책 문서도 같이 준비했어요. 내용은 이렇습니다. 모든 케이블 라벨링 재정비, 오래되거나 떨어진 라벨은 새로 부착하기, 변경 작업 절차 수립, 장애 위험이 있는 작업은 업무 시간 외에 진행하고 작업 전후 보고 절차를 마련하기, 신입 직원 교육 강화 필수, 인프라 장비와 케이블에 대한 사전 교육 실시, 모르는 부분은 반드시 문의하도록 지도. 철수는 보고서 작성을 도우며 하나하나 배워나갔습니다. 첫째, 모르는 선은 절대 함부로 손대지 말 것. 이건 두말하면 잔소리죠. 철수는 두 눈에 불을 켜고 명심했습니다. 둘째, 모든 케이블과 포트에는 라벨링 철저히. 이번에 뼈저리게 느꼈으니 잊을 리 없습니다. 셋째, 작업시간 선택도 중요. 사람들이 업무 중일 때 함부로 건드렸다간 이번처럼 큰 피해를 줄 수 있으니 꼭 야간이나 주말 등 사용자가 적은 시간에 작업해야 한다는 것이었죠. 철수는 고개를 끄덕이며 네, 맞습니다. 를 연발했습니다. 그렇게 회의실 밖으로 나오니 동료 몇 명이 철수를 둘러싸고 있었습니다. 철수는 잔뜩 풀이 죽어 있었지만 한 선배가 첫날부터 잊지 못할 추억 만들었네 하며 장난스럽게 말을 걸었죠. 다른 동료도 덕분에 10분 쉬었잖아 하고 농담해 주었습니다. 모두 일부러 웃으며 철수를 위로해 줬어요. 철수는 얼굴이 화끈거렸지만 그 호의에 고마움을 느꼈습니다. 속으로 정말 큰일 날 뻔했는데 다들 이해해 주는구나 하고 안도했죠.
이렇게 해서 신입 철수의 멘붕의 하루는 막을 내렸습니다. 회사 인터넷을 10분간이나 멈춰 세운 그 사건은 두고두고 회사 레전드 썰로 회자되겠지만 철수는 그만큼 크게 성장했을 겁니다. 작은 실수 하나가 얼마나 큰 혼란을 불러오는지 온몸으로 깨달았으니까요. 정보통신 유지보수 업무에서는 이렇게 세심함과 사전 확인이 생명입니다. 앞으로 철수는 이 교훈을 발판 삼아 훌륭한 엔지니어로 거듭나겠죠. 자, 시청자 여러분, 오늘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혹시 떠오르는 본인만의 아찔한 에피소드가 있었나요? 회사에서 내가 한 실수 때문에 전부 난리 났던 경험이나 황당한 전산 사고담이 있다면 댓글로 재미있게 공유해주세요. 역시 사람은 실수하며 배우는 법이니까요. 그리고 영상이 재미있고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말고 눌러주세요. 현장에서 고군분투하는 유지보수 기사들의 리얼한 이야기, 앞으로도 친근하고 유쾌한 스토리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